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Get up now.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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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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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아동부 유치부 아이들 다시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 들으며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의 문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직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상이 아프고 사람들이 힘들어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소망을 둡니다. 예배 때 만났던 주님, 주님의 귀한 말씀들, 또 즐겁게 찬양하고 율동했던 때를 기억나게 하시고 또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비록 교회에 나가지는 못하지만 매주 일요일 영상 예배를 통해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을 올바르게 인도할 수 있도록 성경을 놓지 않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사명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 영상 예배를 준비하시는 목사님, 간사님, 그 외에 주님의 일손들 건강 지켜주시고 힘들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을 허락하신 주님, 우리를 주님의 품 안에서 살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입니다. 목사님과 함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영천교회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모든 소유를 다 드린 과부의 헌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헌금이 뭐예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드리는 돈을 헌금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헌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헌금을 또 기뻐 받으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워보기로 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있었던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고 합니다. 헤롯 왕이 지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헌금함 맞은 쪽에 앉으셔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지, 헌금함에 돈을 넣는지 보고 계셨어요. 헌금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여러 명의 부자들도 서서 줄을 쭉쭉 서서 함께 헌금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이 많은 돈을 헌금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와서 렙돈 두 개, 곧 한 고드란트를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렙돈은 당시 유대에서 사용했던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 이름입니다. 렙돈은 당시 로마에서 쓰던 가장 낮은 화폐 단위인 고드란트의 이분의 일에 해당해요. 그래서 한 고드란트는 두 렙돈인 거예요. 렙돈이 얼마나 작은 돈인지 알기 위해서 다른 화폐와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당시에 어른들이 하루 일을 하고 받는 품삯, 곧 일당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런데 한 데나리온은 백이십팔, 백이십팔 렙돈이에요. 그래서 하루를 일하면 백이십팔의 렙돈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과부가 렙돈 두 개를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이제 그 과부가 헌금을 마친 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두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제 이 과부가 한 헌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부자들은 많은 돈을 헌금함에, 헌금하였지만 과부는 두 렙돈밖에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넉넉한 중에 얼마씩 떼어 헌금을 하였지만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뜻이에요. 다른 모든 사람들, 특히 부자들은 많은 돈의 헌금을 드리기는 했지만 그들의 집에는 이 헌금한 액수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많은 돈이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한 헌금의 액수가 적은 건 아니에요. 많이 했어요. 하지만 가진 전체 재산에 비하면 아주 적은 금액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이 과부의 헌금은 그 부자들과 달랐습니다. 이 과부는 두 렙돈이 재산의 전부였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헌금으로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두 렙돈을 바친 과부의 헌금이 가장 많이 들었다고, 가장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두 렙돈을 바친 과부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고 사랑하는지 그 중심을 아셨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리나요? 헌금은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헌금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헌금을 드릴 때는 억지로가 아니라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헌금을 정성스럽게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헌금을 드릴 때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드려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헌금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 오 분 전에는 기도로 준비해주세요. 일 부 예배는 오전 열 시, 이 부 예배는 오후 두 시에 드립니다. 가정에서 예배 시간에 맞추어 꼭 참석해주세요. 다음 주부터 성경 퀴즈가 진행될 예정이에요. 모두 말씀을 잘 듣고 문제를 맞춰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따스한 해 뜨고.